엄달 쪽 예정에는 다 퍼져 가지고 겨울에 반도 못 따, 못 땄어요. 그걸 치니까 됐더라고. 막 이보다 더 심했지. 이보다 더 심했던 게 이제 완전히 나은 상태라. 어, 완전히 다 나았죠. 음. 이거 완전히 다 나은 상태다. 어?
아, 이게 완전 나은 거예요?
예, 완전히 나은 상태지.
음.
잘록잘록 해가지고 어릴 때 잘록병에 한번 타격을 받은 거는 이 시기쯤 되면은 막 넘어지기 시작합니다. 원래는 이제 잘록병 약으로 관주도 하고 뿌리기도 하고 여러 번 뿌리기도 하고 이러는데, 원래 이 제품은 이제 아트플랜으로 잡았죠.
네, 저는 지금 경남 밀양의 깻잎밭에 나와 있는데요. 요즘 이 시기만 되면 깻잎들이 전부 좌로우로 눕기 바쁜 잘록병 때문에 고생이 많다고 하는데 이 밭은 하나도 지금 누운 놈이 없습니다. 자, 어떤 이유에서 그렇게 되는지 오늘은 그 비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일일 날 파종을 했어요.
네.
제일 먼저 이제 삭이 나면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그 잘록병, 그거 방제가 상당히 이제 중요한데, 지금 현 제품을 이제 시작할 때는 제가 그 아트플랜, 예, 아트플랜으로 좀 잡았어요.
아트플랜.
지금 막 넘어져요. 키가 지금도 크면은 막 이렇게 막 넘어진다고. 이게 그 넘어진 걸 밑에 딱 보면은 잘록잘록 해가지고 어릴 때 잘록병에 한번 타격을 받은 거는 이 시기쯤 되면은 막 넘어지기 시작합니다. 원래는 이제 잘록병 약으로 관주도 하고 뿌리기도 하고 여러 번 뿌리기도 하고 이러는데, 원래 이 제품은 이제 아트플랜으로 잡았죠. 거기에 보니까 그 잘록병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제가 시작을 해봤어요. 얼룩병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굉장히 잘 퍼지더라고. 그거를 그, 저, 그 아트플랜을 잡았어요. 이쪽에 이제 이쪽은 양달 쪽이고 저쪽은 이제 엄달 쪽인데, 엄달 쪽 예정에는 다 퍼져 가지고 겨울에 반도 못 따, 못 땄어요. 그걸 치니까 됐더라고. 막 이보다 더 심했지. 이보다 더 심했던 게 이제 완전히 나은 상태라. 어, 완전히 다 나았죠. 음. 이거 완전히 다 나은 상태다. 어?
아, 이게 완전 나은 거예요?
예, 완전히 나은 상태지.
음.
어, 완전히 이게 지금 제가 이 묶어놓은 거는 이제 거의 폐기시킬 정도로 안 좋은 상태로.
네. 음.
좋다 하는 살균 다 써봤어요. 안 되더라고. 그게 세균성이라. 네. 그냥 막 밭이 막 퍼지기 시작하는 거야. 퍼지기, 삽시간에 퍼지는데 그래서 잡다가 잡다 안 돼가지고 연락을 했어요. 뭐 좋은 게 없나 이러니까 사진 보내주고, 그러니까 이제 한 보내줬는데 그게 지금의 아트플랜. 그 엽면 시비도 하고 이제 밑에 관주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했어요. 근데 전혀 없어요.
아트플랜이 뭐라고 알고 쓰신 거예요?
살균 미생물이라고 처음에는 저한테 이제 설명할 때 살균 미생물이니까 한번 써보시라고 하더라고.
근데 미생물 하면 좀 믿음이 안 가지 않나요?
제가 아쿠도를 써봤기 때문에 <laughs> 상당히 좋죠.
아, 이게 지금
뿌리입니다.
뿌리예요.
예.
그전에도
이렇게는 많이 안 나죠.
이렇게 잔뿌리가 많지 않았다.
아, 예, 예, 예. 뿌리가 좋기는 사실은 좀 제가 좀 놀랬습니다. 저도 이제 사실은 아쿠도가 지금 들어간 지 한 그 세 번?
그 아쿠도를 써보시니까 어땠었어요?
그 기존에 쓰던 어떤 미생물하고는 개념이 틀린 것 같아. 그러고 그, 그 백 밀리리터 아닙니까?
네네.
백 밀리리터의 어떤 그 이 삼백 평에 한 병을 가지고 친다는 그 자체가 처음에 믿음이 안 갔죠.
네.
보통 보면은 우리 저, 저, 그 미생물들은 좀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삼백 평에 한 병을 넣으면 된다 하더라고.
아쿠도는 어떤 효과가 있었습니까?
그, 지금도 보시지만은 저 아쿠도 들어갔거든요. 아쿠도 들어갔는데 딱 보시면은 아직까지 좀 싱싱한 느낌이 많이 들죠.
원래 지금 오늘이 사월 거의 삼십 일인데,
이게 작년 구월부터 시작해가지고 겨울 내내 이제 우리가 생산을 했기 때문에 조금 늙어 보이는. 근데 뭐 사람들이 봐도 아, 이 갈수록 왜 젊어지느냐, 품질이. 저 정말 그건 맞아요.
어,
아. 그래서 지금 이제 원래 쓴 게 루엔스 그거 하고 그 이제 아쿠도나 아트플랜이나 네마시 S 그것도 한번 넣어봤고, 그래서 이제 교대로 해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는 에프엠씨 어떤 그 농법으로 제,
원래는 에프엠씨 농법입니다.
아,
이 제품이 다
지금 깻잎 농사 몇 년 하신 거예요?
한 십 년
근데 에프엠씨 농법으로 딱 바꾼 건 올해가 처음이에요?
완전히 바꾼 건 처음이죠.
아, 그랬더니
작년에는 그래도 조금씩 썼는데, 예, 예.
순차적으로 아쿠도 썼었는데,
그 전체적으로 이제 다른 거 안 쓰고 쓴 건 올해부터입니다.
어, 차이가 뭐가 더 나시는 것 같아요?
깨는 이 골이 깊어야 좋은 제품이거든요. 요즘 완전 선명하잖아.
아,
이 선이 선명해야 살아있잖아요. 살아있는 거지.
아, 골이 엄청 깊어.
예. 그렇죠. 그, 그, 그렇지.
이 골이.
예.
어,
골이 이제 살아있는, 있을, 보일 정도로 이렇게 근육처럼, 그렇죠.
근육처럼. 예.
이 골이 깊을수록 더 건강한 겁니다.
아, 아,
잡비.
야, 어유, 뭐 뒤, 뒤집는 거마다 다, 예?
시작하잖아, 지금. 어, 자색을 네. 가지고 이제 품질을 좌우하는, 이제 여름으로 갈수록 이제 자색이 이제 자꾸 이래 없어집니다. 크는 속도, 속도가 느리면은 자색이 진해지고, 속도가 빨라지면 자색이 없어지고, 그 이제 온도하고 상당히 관계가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질소질이 많으면은 이쪽으로 가고, 가리 쪽이 많으면은 이쪽으로 가고, 그런 거는 좀 있어요.
어, 아, 그런 거예요?
잎의 형태가 여러 가지가 나타나거든.
네.
뭐 이래 뭐 꼬부라진다, 디비된다든지 이러면은. 근데 지금은 보면 쫙 피가지고 아주 깨끗하게 그렇게 나타납니다.
이게 만족도가 백 점 만점에.
뭐 이 정도 같으면은 더 뭐 바랄 게 있겠습니까? 유지만 되면 되지. <laughs> 컨트롤킹을 내가 조금 썼는데 키가 작년보다 작죠.
예. 아, 좀 작은 거예요, 이게.
그렇죠. 지금 이 그걸 넣으니까 이 큰 마디 이게, 이게 쭉쭉 빼올릴 건데 좀 절간이 좀 줄어들었지.
절간이 짧다.
그 우리가 보통 보면은 이때쯤 되면 한 이 정도 이렇게 서서 완전히 서서 따야 될 정도로 커, 커, 크거든요. 그 저는 그 억제를 안 시키거든. 제일 문제가 이제 이 크는 거. 깨에서는 그게 굉장히 저, 저 작업하는데 애로사항이 많으니까 크면은 원래는 상당히 좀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은 작아진 것 같아. 절간이
엄청 지금 짧은 거죠, 이게?
예, 짧죠.
절간이 짧은 게 느껴지네.
아, 자른 게 훨씬 좋습니다. 근데 이제 기존에는 우리가 이제 그 억제를 좀 많이 시키죠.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한 칸 땄네.
스물한 칸 따신 거예요?
예, 예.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씩 무조건 따, 따집니다. 예, 일주일에 한 번씩 따지고, 보통 우리가 한 삼십 회는 안 넘어갑니다. 자. 원래는 삼십 회 넘을 것 같네. 예.
어, 오늘 이 농가 같은 경우는 올해는 시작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피피피 프로그램, 어, 식물 프로바이오틱스 프로그램으로 지금 꾸준히 관리를 해오고 계십니다. 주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식물 프로바이오틱스, 어, 모유와 같은 역할을 하는 식물 프로바이오틱스 아쿠도와 어, 예방접종과 같은 효과를 내는 식물 프로바이오틱스 아트플랜을 중심으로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아쿠도 같은 경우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사람에게 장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식물의 뿌리인데요. 이 식물의 뿌리를 보호해주고 또 활성화시켜주며 또 토양 안에 있는 이 불용화된 엉켜있는 인산들을 분해시키는 효소를 내뿜습니다. 그 효소를 내뿜어 줌으로써 식물이 인산을 잘 먹고 어린 시절부터 튼튼하고 건강하게 크게 만들고요. 또 아트플랜 같은 경우는 왜 사람이 예방접종을 맞고 꾸준히 그렇게 잘 자라온 친구들은 사람도 병에 덜 걸리고 건강합니다.
Here we go.